교육학을 전공하는 것만이 교육감의 자격일까요? 교육감의 자격은 교육학 이론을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느냐가 아닙니다. 교육감의 가장 중요한 자격은 우리 아이들의 마음으로, 선생님의 심정으로, 학부모의 안타까움으로 교육 현장에서 다양한 목소리를 마음으로 듣고 느끼려는 공감의 자세, 그 마음을 알고 공명할 수 있는 공감의 능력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지난 10여 년 동안 청소년들과 함께 해왔습니다. 300번 이상의 강연으로 8만 2천 명의 중고등학생을 만났습니다. 아이들의 다양한 꿈을 지키기 위해서는 다양한 경험을 가진 새로운 교육감이 필요합니다. 아이들과 선생님 그리고 학부모님들이 공감할 수 있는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